오늘의 학습 목표는 첫째, 삼묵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다양한 방법으로 직접 그려보겠습니다. 둘째, 삼묵법을 응용하여 꽃을 그려보겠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화선지, 붓, 먹물, 한독화 물감, 접시, 물통, 써진, 깔판입니다. 삼묵법이란 먹의 단계를 붓에 전체적으로 담아 그라데이션으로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붓 위쪽으로는 연한 먹, 붓 끝에는 진한 먹이 남겨집니다. 단계적으로 연한 먹색을 단묵, 중간색을 중묵, 진한 먹색을 농묵이라고 합니다. 삼 단계로 담는 것이 기본이고 그리는 그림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럼 영상을 보면서 삼묵법을 그려보겠습니다. 붓 전체에 연한 먹을 골고루 담습니다. 먹을 조금 섞어서 중간 먹색을 만들어 담습니다. 끝에 진한 먹을 찍어 담습니다. 붓을 옆으로 눕혀서 찍어줍니다. 세 가지의 색이 잘 나타나는지 확인하면서 그려봅니다. 직선도 그려봅니다. 이번에는 시선으로 장미를 그려보겠습니다. 가운데 동그라미를 하나 그린 후 하나씩 추가해가면서 그려봅니다.
선과 선이 끊어지지 않도록 연결되게 그립니다. 마르고 나면 안쪽과 바깥쪽 색의 농도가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묵이 잘 표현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점을 그려보겠습니다. 연한 먹색을 충분히 담고 중간 먹색과 진한 먹색을 담습니다. 가운데부터 하나씩 점을 찍어 다양한 크기로 그려봅니다. 마르고 나면 진한 점과 연한 점으로 삼묵이 표현됩니다. 이번에는 붓을 세워 달팽이를 그려봅니다. 바깥쪽으로 갈수록 진한 먹에서 연한 먹까지 빠져나오면서 표현됩니다. 충분히 연습해보세요. 이번에는 물감으로 삼묵법을 표현해보겠습니다. 연한 농도의 노란색을 붓 전체에 담습니다. 주황색을 붓 끝에 조금 묻혀서 접시에 붓을 돌리면서 중간까지 잘 담아줍니다. 붓 끝에 빨간색을 묻혀 담아줍니다. 붓을 돌리면서 쓸어내리듯이 여러 번 반복하면 색상의 경계가 자연스러워집니다. 붓을 옆으로 꾹 눌리면서 그려주세요. 세 가지 색상이 그라데이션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붓의 색상을 한 번 더 담아 달팽이를 그려보겠습니다. 밖으로 나갈수록 세 가지의 색상이 잘 표현됩니다. 삼묵법을 응용해서 꽃을 그려보겠습니다. 노랑, 주황, 빨강 순서로 붓에 담습니다. 붓을 옆으로 눌러내리면서 꽃잎을 그립니다. 붓에 연두색과 초록색을 담아 잎을 그립니다.
꽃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은 삼묵법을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맛있는 과일을 그려보겠습니다.